안녕하세요, 부부따입니다. 오늘은 장전동에 위치한 단층주택 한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게 장전초등학교죠. 장전초등학교. 그리고 이 뒤편에 있는 게 힐스테이트. 주거지 주차장도 있죠. 주거지 주차. 아, 보시면은 골목이라 하기에는 섭섭할 정도로 길이 넓죠. 자, 오늘 소개할 어, 장전동 단층주택 앞에 도착을 했고요. 토지가 서른두 평, 일 층이 열네 평으로 어, 지어진 단층주택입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보시면은 소방도로죠. 소방도로가 넓게 있기 때문에 집 앞까지 어, 차량 진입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고요. 그리고 집 안쪽으로 보시면은 다가구 주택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담벼락 쪽에 뭐 주차를 뭐 잠시 주정차는 가능하겠지만은 뭐 장기 주차를 한다 하면은 통행을 하는 데는 분명히 어려움은 있을 수가 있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요. 자, 집 앞에 보시면은 계단이 있어요. 뭐 계단이 한 열 개 정도 있는데 뭐 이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어쩔 수가 없죠. 그래도 비가 많이 온다, 어, 그러면은 집 안으로 어, 물이 범람할 일은 없다는 거 어, 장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너무 나쁘게만 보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토지가 어, 넓은 주택은 아니기 때문에 집 안으로 들어온다 하시더라도 마당 공간이, 마당 공간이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충분히 어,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세요. 어? 대신에 우리가 뭐 넓은 주택에 비싼 돈 주고 뭐 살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뭐 잘 활용을 하면 되겠죠. 마당 같은 경우에는 길게 뭐 장방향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텃밭이나 뭐 마당을 활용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가 포인트입니다. 실내가 외부에서 조금 아쉬움을 느꼈다고 하면은 실내가 포인트가 되는 주택이다. 왜냐? 오늘 주택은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현관문을 연다 그러면은 바닥부터 어, 타일이죠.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나름 센스 있게 어, 목재를 사용해서 중문 시공 음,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전실 부분이죠. 전실 부분도 상당히 넓은 장전동 주택이다. 자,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뭐 바닥 같은 경우 이 타일인가요? 이게 보니까 아마 타일 같네요. 타일. 타일이죠. 타일이죠. 그래서 아주 넓은 음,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나와. 왜냐하면은 이 주택 같은 경우 예전에는 방이 세 개였는데 텄다고 해요. 그래서 거실 겸 주방 공간을 상당히 어, 넓게 빼놓은 거죠. 그래서 뭐 다인 가구가 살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은 이제 일, 이인 거주하거나 아니면은 임대용으로 어, 활용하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현 매도자가 들어오면서 올 리모델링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크게 수리가 필요 없는 주택이다. 자, 그래서 이쪽에는 책상이죠. 뭐 책상을 두고 뒤편으로 해서 창문이 있거든요. 뭐 커튼을 치놓긴 했지만은 창문 공간이 어 이렇게 있고요. 그 뒤편으로는 주방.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일자형 어 싱크대긴 하지만은 옆으로 어 충분히 기역자로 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뭐 현재는 뭐 빼놓진 않았지만은 이것도 충분히 확장이 가능하다. 그리고 창문을 연다 그러면은 이쪽이 영상을 시작했던 이제 골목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주방 위쪽으로 해서도 뭐 창을 다 빼놨고요. 그리고 주방 위쪽으로도 뭐 라인 조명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따놨기 때문에 이뻐요, 이뻐. <laughs> 그냥 이뻐. 어, 집을 잘 꾸며놨다. 뭐 여기서 뭐 더 이상 뭐 꾸밀 필요는 없겠지만은 아기자기한 소품들로만 이제 조금 채우면 되겠죠. 그리고 이 옆으로 해서도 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어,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자, 주방 겸 거실 부분이죠. 다시 한번 쭉 보시면은 집은 깔끔하다. 깔끔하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놨죠. 아무래도 이제 타워형보다는 시스템 에어컨이 공간 부분에서도 뭐 유리하죠. 상당히 유리하죠. 그리고 이쪽은 어, 방이죠. 방 하나 이제 거실 하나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도어죠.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해서 방과 거실 부분을 분리를 해놨어요. 굳이 이 문을 뭐 크게 밀폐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차피 일, 이인 지낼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침실 같은 경우에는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옵니다. 뭐 침대 같은 경우 뭐 한 킹 사이즈 정도 되는 침대가 있고요. 그 양옆으로 해서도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온다. 그리고 침대 뒤편으로도 창문이 있죠. 창문. 창문을 왜 자꾸 얘기하냐 그러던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laughs> 주거 공간에 창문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침대 앞쪽으로는 티비 선반이죠. 티비 선반이 있고 어, 티비를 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빔이죠. 빔 프로젝트를 쏘면은 한 백 인치 이상의 어, 시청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또 들어가는 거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부분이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요. 드레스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방 한 개, 거실 한 개인데, 이야 붙박이장도 없네, 어? 옷은 어디다 놓나, 이불은 어디다 놓나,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게, 이 안쪽은 또 드레스룸이에요. 어, 보시면은 깔끔하게 어, 시스템장으로 짜놨기 때문에 이렇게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어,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 뒤편으로 보시면은 또 놀랬을 거라. 또 놀랬을 거라. 야, 집이 심플한데 볼 게 많죠, 상당히. 야, 근데 이거는 뭐고? 문이 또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는 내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뭐지? 이거 뭐 사우나실 비스무리하게 해갖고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뭐 사전 내가 정보가 없어요. 저도 사전 정보가 없고 그냥 무작정 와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세탁기, 건조기를 타워형으로 놔두었죠. 그래도 뭐 공간이 전혀 협소하지가 않습니다. 뭐 사람이 통행하는 데는 전혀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그 사우나 같네. 딱 느낌이 우리가 사우나 하고 딱 나오면은 거기 이제 드라이기 있고 이제 거울 보면서 이제 머리 닦고 몸 말리고 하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게 보통 이제 사십 평대 이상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구조죠. 그렇지만은 장전동 주택에서는 이거를 또 다 인테리어를 다 해놨다는 거죠. 그래서 수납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뭐 화장실 아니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고 입장합니다. 야, 맞네, 화장실. 여기는 이제 양변기 딱 보시면은 건식 양변기죠. 근데 건식이긴 하지만은 단차가 있거든요. 이 아래로 보시면은 단차가 조금 있어 가지고 물 청소를 해도 뭐 크게 뭐 범람할 일은 없다. 오늘 주택은 범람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뭐냐 저거, 환풍기를 해야 되나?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노. 어? 환풍기. <laughs> 환풍기가 있죠. 그리고 이 옆에 여기는 샤워 부스죠. 샤워 부스. 그리고 샤워 수전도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해놨죠. 이게 대학가에 있긴 하지만은 뭐 에어비앤비 하는 데서 뭐 볼 수 있는 인테리어 구조긴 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욕조.
자, 진짜 진짜 다 해놨어. 진짜 다 해놨어. 위에 환풍기도 보면 또 있어. 어? 그러니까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집이지 여기는. 뭐 평수가 뭐 실내가 이제 뭐 전용이 열네 평이긴 하지만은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일, 이인 거주하기에 적합한 모습의 주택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빼물 뻔했다. 침실에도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죠. S전자 거. S전자 에어컨이 이제 각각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좀 끝났으면은 야, 좀 아쉬울 뻔 했는데 또 하나 또 있죠. 이제 공용 욕실이 되는 거죠. 일, 이인 사는데도 화장실은 또 공용 욕실이 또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손님들이 온다 그러면은 이 욕실을 이용하면 되죠. 앞쪽으로 해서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샤워 부스가 있고, 어? 샤워 부스 있고 샤워해도 물 튈 일 없고, 어? 물 튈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뭐 바닥 같은 경우 타일을 다 해놨기 때문에 집이 깔끔하다. 깔끔하다. 그리고 뭐 우물천장에도 조명 다 넣어놨죠. 그리고 뭐 다운등 설치 다 해놨고, 집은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구조로 해놨어요. 그리고 나가서 또 옥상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현관문을 열고 나오면은 마당 부분이죠. 이제 마당 부분을 돌면은 음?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죠. 자, 옥상 같은 경우에는 철제 계단입니다. 어, 철제 계단을 아주 완만하게 완만하게 설치해 놨어요. 뭐 계단 같은 거 보시면은 폭이 상당히 넓거든요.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응? 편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주택 한 번씩 가다 보면은 옥상을 목숨 걸고 올라가야 되는 주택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자, 옥상 같은 경우에는 깔끔합니다. 깔끔해. 뭐 물탱크나 뭐 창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넓은 면적으로 깔끔하게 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 어닝이나 아니면은 뭐 야외 테이블 같은 거 두고 어, 생활을 해, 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 빨래 같은 거, 뭐 실내 건조기가 있긴 하지만은 빨래 같은 것도 널어놓고, 어? 널어놓고, 어? 살면 됩니다. 이? 살면 돼요. 자, 오늘은 부산대학교 근처 어, 장전동 주택입니다. 됐죠? 고마됐. 일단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사진 좀 찍고.